저는 밀알두레 학교에서 초등과정 음악 국악을 가르치고 있는 이현주 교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밀알두레 학교에서 아이들은 다양한 국악기를 경험하게 되는데 창작 국악 동요를 배웠고요. 그 노래에 맞춰서 소고춤을 아이들이 추고 있습니다. 저학년 아이들이 사용할 때 무게감이 없고 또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, 쉽게 접할 수 있는 악기가 바로 소고입니다. 제일 처음은 소고라는 악기를 아이들이 접해보고 어떻게 연주하는지 연주 방법과 춤의 동작을 배우는 거고요. 그 다음에는 모두가 다 같이 함께 동작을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조금 서툴더라도 또는 친구가 조금 서툴더라도 함께 맞춰가는 그 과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. 밀알두레 학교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의 문화나 한국의 놀이, 한국의 악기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국악이라는 수업으로 한차시 수업이 따로 있습니다.